일단은 그 빈탄 시장인가 그 백화점이랑 이제 돌아보고 나서 이제 숙소로 가는 길에 택시 이제 13만 동이 나오거든요. 택시로는 13만 동이 나오는데요. 이제 차도 많이 막히기도 하고 좀 안전하긴 하지만 일단 제가 그 이제 버스 타고 이동하는 게 좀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6천만 동인가? 6천만 동 주고 일단 가기로 버스를 진입을 했어요. 근데 다행히도 빈탄 시장에서 가는 게 04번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탔습니다. 탔는데 제가 20만 동 지불하니까 그 잔돈이 없어가지고 지불하니까 나머지는 제외하고 잔돈을 다 챙겨주시더라고요. 영수증까지. 중국에서 탈 때는 이제 영수증은 안 줬었거든요, 버스 같은 경우에. 근데 여기 베트남은 이제 버스는 티켓처럼 영수증을 지불하면, 현금을 지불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영수증을 줍니다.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투명성하고 생각보다 베트남이라는 곳이 버스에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에 그 학생들도 좀 많이 타거든요. 학생들도 많이 타고 생각보다 대중적이긴 해요. 그래서 훨씬 더 디테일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맨날 택시만 타고 다니는 것보다 버스 타고 다니는 것도 별미예요. 완전 색다르고. 우리나라 그에도 저도 그렇고 저 역시도 그렇고 그 버스를 많이 타거든요. 이제 제가 차 없어진 다음에 버스를 타는데 어차피 저라고 뭐 부자 아닌 이상은 똑같은 시민이고 똑같은 서민이잖아요. 단지 국적이 다르고 나라가 다르다 뿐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버스 타고 이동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신선하고. 일단은 많은 사람들인데 이게 버스가 자리는 많이 없어요. <laughs> 많이 없는데 일단 의자를 그 일회용 의자거든요. 식당에서 앉아서 먹는, 와, 식당에서 이제 먹을 때, 식당에 밥 먹으러 갔을 때 앉는 의자가 똑같아요. 약간 저기 아까 왔었거든요. 저 여기 이제 지금 왔었는데 왔다가 글로 한 바퀴 돌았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면 너무 첫날부터 너무 무리하게 다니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니고 너무 늦은 밤까지 다니면 아무래도 베트남에도 보이스 피싱 조직들이 약간 조금씩 살판 치고 다닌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안전을 위해서 그냥 적당한 시간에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버스를 타니까 우리나라 사람들과 똑같아요. 별 차이가 없어. 저기도 그 핸드폰 판매 이렇게 홍보도 있는데 5G가 겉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진짜. 메모리 싹 다 비우고 이제 와야지 촬영할 때 많이 찍을 수 있지. 이게 단점이에요. 메모리가 <laughs> 용량이.
Xe sắp đến trạm Đại học Kiến trúc.
이렇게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타거든요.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근데 왜 얼굴이 빨갛지? 저기는 인터넷 시장 하는 데인가 봐요. 저 건물이. 호텔 같아요. 호텔 같은데 와이파이도 된다 그러고 그 안에 건물이 운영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나 봐요. 사람도 많이 타네. 어우 더워.
Xe sắp đến trạm Điện Biên Phủ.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저기서 저렇게 저기 보시면은 저 기계로 저렇게 눌러가지고 영수증이 나오는데 그거를 사람들한테 다 주더라고요. 돈을 받고.
앞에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가는데 뻥뻥하고 장난 아니라 진짜. 다행히도 제가 이제 여기 완전히 처음 본 게 아니고 이제 10년 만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로 왔거든요. 10년 만에. 근데 그래도 조금 마음이 편하긴 해요. 와, 대박. 이제 영상을 잠시 제가 앞으로 돌렸었는데 생각보다 앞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차가 조금만 잘못 움직이면 사고 날 수 있는 위험이 너무 커서 봐가면서 움직이는 건가 봐요. 근데 여기 베트남 현지에 있는 버스 기사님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학생들도 많고 자리가 없으니까 다들 서서 가네요. 그리고 다행히도 저는 의자가 있어서 저를 여기 앉게 하라고 해서 <laughs> 이렇게 앉고 이렇게 잡고 있어요.
Xe sắp đến trạm Võ Thị Sáu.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와, 진짜 차고 오토바이고 엄청 많아가지고 집에 가는데 시간이 좀, 숙소까지 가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진짜 운전 여기서 하려면 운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사고 날 것 같아요, 진짜.
Sắp đến trạm nhà thiếu nhi thành phố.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장난 아니에요.
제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clears throat> 다문화 가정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시집이 와서 국제 결혼을 하셔가지고. 근데 정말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와 반면에 마치 돈은 내가 돈을 주고 사왔으니 내 말을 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옛날 그 6.25 때 사상으로 마인드 가지고 이제 하시는 어르신들, 그런 진짜 막대 먹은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clears throat> 만약 여러분들이 다른 나라에 돈 주고 결혼, 그 사람이 돈을 다 대서 왔다라고 가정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비참합니다. 그분들도 진짜 여기 와서 우리나라에 와서 고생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더 잘 살려고 왔는데 뜻하지 않게 아빠 같은 사람한테 시집을 와서 잘 살지 못하고 그 사람이 우연치 않게 일찍 죽거나 결국엔 자식들과 그 당사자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런 일도 많거든요. 그리고 막 폭행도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진짜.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은 그분들은 딱 공통점이 이거예요. 그냥 우리 자식도 가서 행복하게 잘 살면 좋겠다. 한국에 와서 그냥 아무 일 없이 바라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들으니까 진짜 그 사람들한테 와서도 잘 해줘야겠다. 걔 중에 그 브로커들이 장난을 많이 치죠. 아, 너 여기 시집 왔으니 다음에 여기 시집가, 내가 돈을 더 줄게 이러고 이런 나쁜 놈의 새끼들도 있지만 그 반면에 좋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브로커들이 이렇게 행동을 해서 그러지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나이 먹어서 천벌 받습니다. 진짜로. 여기나 버스가 그냥 가고 있는데 막 타고 있기도 하고 사람 타는데도 그냥 갑니다. 진짜. <laughs> 저도 넘어질 뻔했어요. 진짜 한번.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일어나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Trời ơi, mấy người này nói đầy rồi, đi xe sau giùm đi.
Đi xe sau giùm nha, đi xe sau nha.
Mấy người đi xe sau
nha. Đi xe sau nha.
Không có khách kìa, lên kìa, mấy người đứng được nè. Mấy người đó có đồ sao mà ngồi được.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저는 저 고가를 지나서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자세하게 잘 몰라가지고.
Xe sắp đến trạm Chính Thắng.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차가 지나가는데 막 그냥 뚫고 지나갑니다. 버스고 오토바이고.
Rồi, nhanh chân giùm nha.
와, 사람이 엄청 많네. 일단 어디서 내려야 되는 거야?
Xe sắp đến trạm Chùa Vĩnh Nghiêm. Xin mời quý khách chuẩn bị tư trang, vui lòng đến cửa để xuống xe.
저기서 내려야 되나? 어디서 내려야 되나? 여러분, 촬영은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찍고요. 제가 이따가 저녁에 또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일단은 전체적인 영상은 좀 다 편집을 해서 좀 너무 지루한 거는 편집을 해가지고 다시 이제 올리도록 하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즐거웠습니다. 나중에 또 봐요.